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좋은 종목만 선별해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도 여러분들 돈이 되는 정보들 많이 가져왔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끝까지 다 집중하시면서 하나도 놓지 마시고 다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시청하기 전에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말씀드릴 종목은 이수페타시스이고요. 엔비디아 관련주이고 AI와도 엮여있는 그런 종목이죠. 자, 관련 분야에서 수익률 압도적으로 1위를 하고 있는 그런 종목입니다. 대장주격인 종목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많은 분들께서 주목하고 있는 그런 종목인데 7월 말부터 하락 추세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현 시점에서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말씀드려보도록 하겠고요. 자, 지난 9월부터 10월 계속해서 증시 상황이 좋지가 않은데요. 미국 채권 금리 급등과 이스라엘 전쟁으로 증시가 크게 하락했기 때문에 더더욱 중요한 사안이죠. 국내외 시장 상황부터 짚어보고 종목에 대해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추석 끝나고 바로 시장이 좋지가 않았죠. 가장 큰 이유는요, 당연히 미국 10년물 국채 금리가 급등한 그러한 영향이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자, 그동안 미국이 여러 차례 금리를 급하게 올리면서 수많은 나라들의 달러가 미국으로 빨려 들어갔고요. 그러면서 달러 가치가 상당히 올라갔는데, 자, 문제가 미국이 급하게 이렇게 금리를 올리다 보니까 중국이나 그리고 일본, 우리나라와 같이 저금리를 유지하던 그런 국가들은 달러화가 빠르게 국가에서 빠져나가게 되고 원화, 위안화, 엔화 가치가 폭락하게 되면서요. 자, 물가가 크게 올라버리면서 소비 위축으로 경제가 안 좋아져 버리는 그런 결과를 낳게 되었고요. 게다가 미국이 생각보다 물가가 잡히지 않다 보니 최근 고금리 기조를 더 오래 유지하겠다는 그런 내용을 발표하면서 미국 증시마저 하락세로 돌아섰고 강달러 기조는 더 강력해져 버렸죠. 자, 그러면서 미국 국채금리가 16년 만에 최고치를 달성해버리고 미 10년물 국채금리가 4.8%를 넘어섰다는 그런 내용이 흘러나오고 있죠. 당연히 이렇게 국채금리가 급등해버리면 채권 가격은 매우 크게 떨어집니다. 자, 이 채권 가격이 크게 떨어지면 또 무슨 일이 생기냐 하면 제2의 SVB 사태가 일어날 수도 있게 됩니다. 왜냐하면 기본적으로 채권은요, 안전자산으로 판단해서 미국의 여러 중소은행들은 채권을 많이 투자해 놓은 그런 상황인데 채권 금리가 급등한다는 것은 다른 말로 채권 가격은 폭락한다는 것이고 SVB 은행처럼 채권에 투자한 은행들은 파산할 수 있는 그런 상황에 직면할 수도 있다는 것이죠.
자, 그래서 미국 연준도 굉장히 난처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 사실상 물가를 잡는 것, 금리 인상을 지속적으로 하는 것에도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겠다 판단이 되고요. 결국에는 진퇴양난에 빠지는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자, 그래서 금리를 올릴 수도 없고, 그렇다고 내리게 되면 고인플레이션으로 빠질 위험이 있고, 사실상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상황에 놓일 수 있겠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계속해서 금리를 또 올리게 되면요, 일본, 중국들도 계속해서 미국채를 내다 팔면서 자국 경제를 보호하기 위한 조치를 취할 것이고, 자, 미국채에 투자한 금융기업들이 또다시 파산 위기에 직면하는 등의 문제가 발생하겠고요. 자, 그리고 미국 채용시장이 위축되었다는 그 소식도 곧바로 나왔는데요. 자, 직전에는 채용시장이 굉장히 뜨거웠다는 발표가 나왔었는데, 자, 갑자기 180도 변환 그 내용이 나오고 있죠. 자, 그래서 제가 판단하기에는 고금리를 유지하려고 FOMC 회의에서도 매파적으로 발언하고 상황을 한 차례 더 지켜봤었는데, 지금 고금리 기조를 계속해서 이어갈 것 같으니까, 자, 일본과 중국이요, 채권 매도세로 곧바로 대응을 한 것이고요. 자, 그러면서 채권 금리가 급등으로 이어진 것이고요. 자, 이렇게 되면은 미국도 굉장히 위태로워집니다. 따라서 다시 한번 크게 문제가 될 것 같으니 민간 고용이 줄었다는 이런 기사를 내면서 다시 한번 완화 기조로 이어가는 것이 아닌가 추론하고 있습니다. 일단 증시 자체는 반등이 반드시 나올 것이기 때문에 최근에 주가가 좀 빠진 것에 대해서는 너무 안 좋게 받아들이시지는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앞으로의 경제 상황은 변수가 워낙 많기 때문에 확답을 내리기는 어렵겠지만, 자, 미국은 결국 물가 잡는 것에는 좀 실패할 가능성이 있겠고요. 결국 고인플레이션으로 갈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리고 이스라엘 전쟁으로 인해서 다시 한번 투심이 하락을 했습니다. 이스라엘 전쟁건과 관련해서 말씀드리자면, 자, 이 건으로 인해서 증시 영향은 좀 절대적이지 않다, 절대 크지 않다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물론 국제유가는 4% 정도 반등하기는 했습니다. 자, 달러 가치 상승은 좀 미미한 수준이고, 미국 10년물 국채금리는 상당히 떨어진 그런 상황입니다. 중동 전쟁으로 인해서 미국 11월 금리 인상 확률이 기존 27%에서 자, 13%로 급락해버린 상황이고, 상황 자체가 금리 인상하기에는 상당히 부담스러운 그런 상황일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자, 그러면서 코스피 쪽은 아직까지는 수급 회복이 좀 더디지만 코스닥 쪽에서는 외국인들의 수급이 계속해서 들어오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즉 크게 반등을 노려볼 만한 그런 시점이 다 왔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코스닥 지수 관련해서 말씀드리자면 코스닥 지수는 지난 전고점 대비해서는 고점 대비 14%까지 별다른 반등 없이 떨어진 상황이고요. 일봉상 RSI 지표 자, 이 수치가요, 35 정도면은 지수 단기 저점인 경우가 많은데, 자, 이때 수치값이 25 정도 됐고요. 자, 그만큼 시장 하락폭이 상당히 컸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RSI 지표상 침체에 빠졌는데 이렇게 침체에 들어간 시점이 지난 1년간은 없을 정도로 지수가 상당히 크게 그리고 가파르게 하락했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자, 코스닥 지수가 800선까지 하락을 했는데 일단 이 800선은요, 의미 있는 지지 구간입니다. 예, 반등이 나오기 정말 좋은 자리이고 지난 9월부터 10월까지 반등이 제대로 나온 적이 없기 때문에 이 800선을 잠시 이탈하더라도 충분히 이제부터는 반등을 기대할 수 있는 구간이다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많이 하락한 종목들을 싸게 살 수 있는 기회라고 보여집니다. 물론 반등을 제대로 하더라도 곧바로 상승 추세로 이어가는 것은 아닙니다. 자, 반등 후에는 다시 한번 시장이 눌릴 수가 있겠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850선까지 반등에 성공을 했다면 지수가 내려갈 때마다 수익을 낼 수 있는 그 상품이죠. 코스닥 인버스로 어느 정도 위험을 헤지하면서 편안하게 주식을 하시는 것을 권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현 시점에서 이수페타시스의 투자 핵심을 한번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성장성이고요. 두 번째는 비전, 그리고 세 번째는 좋은 시장 상황입니다. 일단 성장성에 대해서 논하기 전에 이수페타시스가 대체 어떤 회사인지부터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수페타시스 매출 구성을 보시게 되면은 PCB가 95%를 넘고 있습니다. 말 그대로 한 가지 부문에서 최적화된 그런 기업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PCB는 우리말로 하자면 연쇄회로 기판입니다. 좀 다르긴 하지만 컴퓨터에서 메인보드와 같은 부분을 생각하시면 편하실 것 같습니다. 자, 지금 AI가 굉장히 선풍적이죠. 그에 따라서 이수페타시스도 이 PCB로 인해서 정말 잘 나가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현재 크게는 두 가지 분류에서 매출이 크게 일어나고 있는데, 하나는 유선통신 장비 쪽이고 다른 하나는 데이터 센터입니다. 그리고 유선통신 쪽 분야보다 지금 주목해야 할 분야는 데이터 센터 쪽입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챗GPT와 같은 AI와 관련해서는 다 데이터 센터 쪽이고요. 지금 매출 비중이 데이터 센터 쪽에서 대략적으로 50% 정도 되고 있고, 2023년도 기준으로 2648억 매출인데 2024년도에는 4,500억 정도, 자, 그리고 2025년에는 5,500억은 될 것으로 예상되고요. 그만큼 이 부문에서의 매출 성장성이 상당하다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왜 이렇게 데이터 센터 쪽에서 매출 비중이 커지냐 하면 챗GPT와 같은 AI 사용량이 증가하면 증가할수록 결국 이 AI에서 발생하게 되는 그 수많은 데이터들을 저장을 해야 되는데, 저장을 어디다 하냐 하면 클라우드 대용량 서버에다가 하게 되죠.
지금 챗GPT가 가장 유명하기는 하지만 마이크로소프트도 그렇고 다른 기업들도 계속해서 AI를 운영하고 있으며, 자, 여러 회사가 진입함에 따라서 엄청나게 많은 데이터 센터를 운영하게 되는데, 이 부분에서 데이터를 처리하기 위한 엄청난 GPU와 메모리 반도체가 필요하게 되고, 자, 이런 것들에 대한 연결망이 무엇이냐 하면 바로 이 이수페타시스에서 만들고 있는 MLB multi-layer board라는 것이죠. 말 그대로 연결망이라고 보시는 것이 이해하기 편하실 것 같습니다. 자, 수많은 메모리 반도체와 GPU를 연결해서 각각의 연결 속도를 최대로 끌어낼 수 있게 하는 것이고요. 자, 당연히 수요가 이렇게 폭증을 하고 있는데 다른 경쟁 업체들이 가만히 있는 것은 아니겠죠? 현재 이 분야에서 글로벌 1위는 미국 기업인 TTM이 있고요. 자, 2위는 중국 기업인 WUS가 있습니다. 이수페타시스는 글로벌 3위 기업입니다. 자, 그런데 미국에서 중국을 배제하려는 그런 움직임을 계속해서 보이고 있죠. 2차전지도 IRA 법안을 만들어서 중국을 배제하려고 하고 있고, 반도체도 똑같습니다. 그래서 이수페타시스가 글로벌 2위 자리를 노려볼 수 있는 그런 좋은 상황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자, 그리고 고객사들을 보시면 굉장히 유명한 회사들이 많죠. 구글과 인텔, 마이크로소프트, 엔비디아 등이 있고요. 자, 그래서 이수페타시스의 현재 시총이 적정한 수준인 것인지 이 부분 관련해서 말씀드리자면 이수페타시스 현재 시총은 대략 2조 2천억 정도 되고 있고요. 일반적으로 2조 정도 시총이 되는 기업들의 영업이익은 1,500억에서 2천억 정도 되고 있고요. 현재 이수페타시스의 영업이익은 1천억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현재 시총은 2025년 정도의 실적을 반영하고 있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자, 중요한 것은 앞으로의 성장성인데 컨센서스를 보시게 되면 매출은 매년 15%에서 20% 성장, 영업이익은 30% 성장이 예상이 되고 있고요. 자, 2025년도에는 1,600억을 넘어서는 영업이익을 달성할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는 상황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죠. 그리고 영업이익률이 17%대까지 올라갈 것으로 예상하고 있는데, 아시다시피 이수페타시스는 MLB에다가 다 올인을 하고 있는 그런 기업이고요. 기술력이 상당하기 때문에 영업이익률도 높을 것으로 이렇게 기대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게다가 AI 기반 시스템 관련해서는 2차전지 시장 못지않게 크게 성장할 수 있는 영역이기 때문에 상당히 성장세가 기대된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제 월봉 차트 보시게 되면 이수페타시스 같은 경우 엘리어트 파동 적용 시 지난 7월까지 상승 5파는 확실하게 마감이 되었고요. 자, 상승 파동이 끝난 후부터는 하락 파동이 이어지게 되는데 일반적으로 하락 3파가 이어지게 되겠고요. 그래서 정확히 9월 말까지 하락 1, 2, 3파가 완료된 것으로 파악이 됩니다. 자, 여기서 정확히 하락 1파와 3파는 완벽하게 동일한 크기로 확인이 되고 있고요.
자, 그래서 하락 파동도 종료된 상황이기 때문에 다시 한번 상승 파동의 시작의 가능성이 높아진 상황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이 25,800원의 새로운 저점 가격을 기준으로 봐서요, 이탈 시에는 대응을 해주는 그런 관점으로 매매해볼 만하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아래에 보이시는 지표는 RSI 지표인데요. 일반적으로 주가의 고점 확인 혹은 바닥 확인을 위해서 쓰게 되는데, 급등하기 전에 지난 4월 저점에서 주봉상 RSI 수치는 59였고요. 자, 현재는 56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즉, 이제는 주가가 그만큼 많이 하락했다는 것이고요. 말씀드린 저점 25,800원을 기준으로 반등을 노려볼 수가 있다는 것이죠. 피보나치 수평 조정대를 이용했을 때도 25,800원이 정확히 50% 구간이 됩니다. 자, 그래서 여러 가지를 따져보았을 때 충분히 대응을 해볼 만한 구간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수페타시스도 대세 상승 차트의 흐름을 갖고 있는데요. 차트를 보시게 되면 대상승하는 차트들의 특성이 있습니다. 자, 첫 번째는 매집 여부, 그래서 조정 기간이 얼마나 되었는지, 그리고 세력의 규모를 판단해야 되고요. 마지막으로 차트 신호를 확인하면 되겠는데요. 예시 차트를 보시면 EM 플러스가 있겠고요. 네, 이 차트는 EM 플러스 월봉입니다. 매집부터 말씀드리자면 긴 횡보 기간 속에서 계속해서 등락이 있었는지, 그리고 거래대금이 동반되고 있는지, 그리고 거래원도 참고하면서 매집 구간을 통해서 세 번째 말씀드린 세력의 자금력을 어느 정도 추정할 수 있겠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두 번째 조정 여부에 대해서 말씀드리자면 모든 종목들은 하락과 그다음에 횡보와 상승의 3단계를 거치게 됩니다. 자, 이때 하락이 마감이 되었었고, 여기 보이시는 횡보 기간을 일반적으로 매집 구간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기간이고요. 이후에 조정이 마무리가 되면은 차트상 거래대금이 크게 동반되면서 차트상의 급등 신호와 함께 시세를 분출하게 되는데요. 노하우라서 다 말씀드리기는 어렵지만 이 저점이 출발의 기준점이 됩니다. 자, EM 플러스도 그렇고요. 박셀바이오도 저점에서 뭔가를 찍어주는 모습이죠. 자, 여기 이 구간도 그렇고요. 그리고 이평선들이 밀집되는 모양새와 바닥 구간에서 거래량이 이렇게 늘어나는 그런 모습들, 그리고 삼각 수렴되는 그런 모습이 중요한데요. EM 플러스 같은 경우는 매집 기간이 2년이나 되는 그런 종목이었기 때문에 대상승이 가능했었고요. 박셀바이오는 6개월 정도밖에 안 되죠. 자, 이와 같은 매집주를 매일같이 발굴하고 있고요. 항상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시청해주시는 구독자님들께 제가 발굴한 종목들 전부 공유해드리고요. 목표가, 기간도 그리고 브리핑도 드리니까요. 상단의 전화번호로 매집이라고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좋아요 눌러주시고 시청해주시는 구독자님들 정말 감사드립니다. 제가 문자를 통해서 단기 매매 종목이나 매집주도 드리고 있는데 실력 입증을 위해서 확인 영상 보여드리고 있죠. 포스코 DX 사명 변경 전에 포스코 ICT 분석 영상을 올려드렸었는데 확인 영상 보겠습니다.
제가 매매한 시점이 이때라고 한번 밝혔었고요. 1,400원에 단기 매수했다고 밝혔었는데요. 자, 오늘은 이 부분에서 추가 매수를 진행했었고요. 네, 그래서 지지난주부터 오늘까지 검증을 위해서 계속 수익 내역 그리고 보유 내역 업데이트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제는 이랬고요. 오늘은 여기 이렇게 됐습니다. 자, 목표가하고 매매 타점 필요하신 분들은 설명란에 전화번호로 문자 주시고요. 자, 단기나 매집주 필요하신 분들께서도 설명란에 연락처로 문자 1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매매 자신이 없었다면 저렇게 영상을 올리지도 않았겠죠. 제가 지난 추석 기간에 폴라리스 종목을 추천하면서 분석 영상도 같이 만들었었습니다. 자, 추석 이후에 상한가도 가고 계속해서 큰 반등을 보여주고 있죠. 자, 당시 영상 잠깐 보겠습니다. 제가 폴라리스 오피스 분석 영상을 만들자마자 당혹스럽게도 이렇게 주가가 급등을 해버렸습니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제가 추석 연휴 때 분명히 추천드렸던 그 종목이죠. 자, 종목 추천은 딱 한 개만 올렸습니다. 자, 영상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이거는 앞으로도 유효합니다. 자, 그래서 말씀드릴 매수할 만한 저평가 우량주 종목 한 개를 일단 말씀드리겠습니다. 말씀드릴 종목은 폴라리스 오피스입니다. 영상 확인은 했고요. 이렇게 언제든지 급등할 수 있고 계속해서 좋은 종목들 안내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제 전화번호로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꼭 알아두셔야 하는 게 아무리 좋은 종목이라고 할지라도 세력들이 그냥 올리지는 않습니다. 흔히 말하는 개미 털기 및 하방으로 계속 흔드는 흐름, 그런 흐름들이 나올 수가 있겠습니다. 제가 이전 영상들에서도 말씀드리고 있는데 어설프게 튀는 자리들을 공략했다가는 그냥 세력이 흔드는 자리에서 곧바로 마이너스 10%에서 20% 하락을 맞고 털려 나갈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자, 세력은 지금도 막대한 자금을 다시 한번 쏟아붓고 있고 계속해서 주가를 견인해 나갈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호재가 정말 많다고 해서 그냥 위로 끌어올리면서 개인들을 편안하게 놔두면서 수익을 줄까요? 계속해서 위아래로 과격하게 흔들어대면서 심약한 개인 투자자들 다 털어낸다는 거고요. 개인들이 털리기 쉬운 공포의 순간에서 다시 한번 크게 끌어올린다는 것이죠. 자, 그래서 아무 때나 매수를 하는 게 아니라 반드시 좋은 매매 타이밍, 이때 매수를 해서 제가 말씀드린 목표가까지 쭉 끌고 가셔야 한다, 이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또 투자자분들께서 가장 힘들어 하시는 게 바로 이 매매 타이밍인데 왜 매매 타이밍을 어려워하시냐 하면 바로 지금 정확한 자료와 정보가 없기 때문이라는 거죠. 자, 현재 세력들은 손바꿈을 계속해서 하고 있고 앞으로도 추가적인 시세 분출은 무조건 나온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그런데 또다시 주가를 하락시키고 흔들리는 과정 속에서 여러분들께서 어떻게 대응하셔야 하는지를 모르신다면 결국 물량을 털릴 수밖에 없다, 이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것이고요. 자, 더 좋은 가격, 완벽한 매수 타이밍, 그리고 추가 매수 타이밍 이런 것들은 분명히 나온다는 것이겠죠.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종목 어디에서 사서 어디에 팔아야 되는지 다 나와 있는 최신 매매 자료집 정리한 것을 100% 무료로 공유를 해드릴 테니까 받아가셔서 이 안에 있는 전략대로만 하시면 된다는 것이고요. 대신 여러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이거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 대응 자료집에는요, 현재 세력의 평단가와 이전 매집력을 바탕으로 해서 어디까지 주가를 끌어올릴 수 있을지에 대한 목표가 그리고 기간 전부 다 적어드렸고, 추가 매수나 신규 매수가 가능한 기법자리 다 적어드렸습니다. 즉 이 대응 자료 안에는 매수 타점 그리고 매도 타점, 상승하는 기간까지 세 박자가 모두 다 적혀 있다는 것이고요. 자, 주식을 모르셔도 괜찮고 여러분들 바쁘셔도 괜찮습니다. 제가 알려드리는 정확한 가격 전략대로만 따라 하신다면 여러분들 모두 수익을 보실 수가 있다 이겁니다. 자, 제가 이거 우리 구독자님들께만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 여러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이것만 눌러주시면 된다는 것이죠. 대응 자료 받으시는 방법 정말 단순합니다. 상단의 전화번호로 여러분들 이수 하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매매 전략 자료 순차적으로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를 백날 보시더라도 목표가는 절대 안 알려줍니다. 저는 여기 안에 적어놨습니다. 그럼 말로 설명하면 되지 왜 이렇게 힘들게 대응 자료를 만들어서 보내고 있냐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지금 너무나도 많은 분들이 이런 영상을 보다 보니까 우리가 가격 전략을 함부로 말씀드릴 수가 없다는 거겠죠. 지금 현재 우리 구독자님들 몇 분 계십니까? 우리끼리 공유를 해서 좀 크게 수익을 보자 이겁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 제가 이런 걸 왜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냐? 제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요거 한 번씩 부탁을 드린다는 거죠. 자, 지금부터 시작되었고요. 여러분들에게 기회는 다 드렸습니다. 상단의 전화번호로 문자 보내주시면 된다는 것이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받으신 대응 자료는 절대 공유를 하지 마시고 우리 구독자님들께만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드리는 선물이니까 가져가셔서 큰 수익 보시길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도움드리는 부분 안내 드릴 텐데요. 지금 들어오시는 분들은 앞으로도 계속해서 무료로 진행해 드릴 예정이고요. 제가 드릴 수 있는 도움은 매일같이 급등 혹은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종목들을 직장인분들이나 초보분들도 쉽게 대응할 수 있는 종배나 당일 단타 종목 위주로 진행해 드리고 있고요. 지금 영상 보시고 지금 문자 주시는 분들은 전부 다 무료입니다. 기간 한정 없이 계속해서 진행을 할 예정이고요. 자, 다만 무료로 들어오실 수 있는 기간은 한정이 되니까요. 지금 빨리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드리는 종목들은요, 계속해서 끌고 갈 수 있는 그런 매집주부터 해서 당일 급등주 및 종가 베팅 종목인데, 현재 진행 중인 종목들도 있는 관계로 종목하고 다 가렸습니다. 자, 문자를 통해서 이렇게 자세하게 전달드릴 예정이고요. 최근 이슈들을 바탕으로 해서 급등 가능성이 높은 그런 종목들을 철저하게 분석하고 차트상의 급등 위치라던가 거래 대금 등을 통해서 현재 해당 종목의 주포의 규모를 좀 파악하고 그리고 크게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종목들을 선별해서 안내해 드리고 있고요.
자, 특히 매집주 같은 경우는 오랜 기간 기간 조정을 거친 그러한 종목들 중에서 매집까지 완료가 된 종목들을 세력의 규모가 상당하며 앞으로의 상승의 이유가 확실한 그런 종목들을 중심으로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런 문자 같은 경우는 제가 지속적으로 브리핑을 해드릴 수가 없지만, 자, 이렇게 카톡방 같은 경우는 앞서 말씀드린 종목에 대한 어떤 차트 분석이라던가, 그리고 해당 종목이 어느 타이밍에서 해당 종목의 어떤 재료라던가, 그리고 이슈, 그리고 이 종목들이 어느 타이밍에서 급등 가능성이 높은지 구체적으로 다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게다가 투자 관점에 대해서 배우시고 싶은 그런 초보 투자자분들, 그리고 직장인분들도 알기 쉽게 공부할 수 있는 내용들 다 전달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오셔서 많은 도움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제 전화번호
010-2810-1923.
원으로 숫자 1 이렇게 문자로 보내주시면 말씀드린 종목들 보내드릴 예정이고요. 자, 그리고 카톡방에 참여하고 싶으신 분들께서는 카톡이라고 자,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말씀드린 대로 카톡의 경우는요, 이렇게 장중 피드백도 제공해드리고 있고요. 자, 현재 우리나라 미래 먹거리와 관련된 그런 종목이면서 단순한 테마주가 아니라 확실히 실적이 기반된 그런 종목들을 전달해드리고 있고요. 세력도 다양한 세력들이 있는데 흔히 말하는 조막손 세력이 아닌, 자, 메이저 세력으로 추정이 되는 거대한 자금력을 바탕으로 움직이는 것으로 추정되는 그런 종목들만 다루기 때문에, 자, 여러분들께서 판단하셔도 납득이 가능한 그런 종목들만 매매하고 있습니다. 자, 제 영상에서 계속 보신 분들은 다 아실 텐데요. 뭐 EM플러스라던가, 그리고 박셀바이오, 카나리아바이오 등, 자, 이외에도 너무나도 많은데요. 다 급등 전에 한 번씩 다뤘었던 그런 종목들이고, 네, 저희 채널에 다 증거가 있죠. 자, 그래서 자, 이 번호로 숫자 1번 또는 카톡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은 제가 확인하고 여러분들께 문자 발송 또는 카톡방으로 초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더 이상 여러분들 방황하지 마시고요. 네, 좋은 장에서 소외당하지 마시고 한번 꾸준하게 수익을 보신다면 올해 2023년도 여러분들에게 최고의 한 해가 될 수 있으실 거라고 확신하고요. 대신 제 유튜브 채널 키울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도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 진심으로 감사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